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ATEEZ가 또 일본 매체로 나가는 또 이제 Answer 日本語 버전으로 이제 건배하자 like sun 君を注いで溢れるほど로 이제 저희가 또 Answer를 또 이제 일본 버전으로 또 찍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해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예쁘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日本ファンのために僕たちが頑張ります。
はい、頑張ります。頑張りましょう。
僕たちのパフォーマンスビデオを作っています。はい、作っています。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멤버들이 지금 작전 타임이니까 少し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자, 오. 원래 과자는 이렇게 익혀 먹어야 더 맛있는 법이죠. 어! 아직 안 됐는데? 이거 한참 있어야 돼. 내가 비닐좀 먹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아. 이런 걸로 안 돼요. 다시 꾸면 돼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자, 자기소개부터.
다가가면 갈수록 확신이 생겨 우린 원래 하나라고. 너였구나 my shine light, 운명같이 온 your light. 밤하늘 속 서로를 보던 starlight, 서로를 바라본 순간 어두운 밤은 걷히고 그 안에서 우린 빛나.
라이트도 일반 라이트가 아닌 되게 처음엔 정적으로 시작을 했다가 후반에 벚꽃이 내리는 그런 효과를 썼는데 감성 청량? 네, 그래서 이번 라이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연히 또 작별을 만나게 되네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저 ATEEZ 이번에 담당하게 된 PD.
영상 감독님이시구나.
아, 네네. 영상.
그 강여상이라는 멤버
아, 네. 아, 그 유능한 친구.
좋은 것 같아서.
아, 멤버 그 친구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친구 위주로 이제 찍으려고.
네, 우리 강여상 감독님과 함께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ATEEZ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여상이 나올 때만 조명 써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저는 이제 모든 멤버들 다 이쁘게 지금 조명을 쓰고 있어요. 우리 또 윤호 씨 같은 경우는 머리 흑발했잖아요.
네.
이런 경우는 머리 이제 검은색 배경이 더 잘 어울려요. 그래서 검은 조명을 쓰는 거고.
어쩐지 영상 모니터 나오는 게 안 보이더라고요.
자, 화이팅! 라스트입니다! 얼굴 클로저! 3, 2, 1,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일본 ATEEZ 분들께 보여드리고 저희 일본 방송 촬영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언제 나올지 이제 나오는 날 보면은 또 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실 거니까 저희가
네, 일본에 계신 ATEEZ 분들이 정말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기회가 되면 또 금방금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TEEZ였습니다. 둘, 셋! MST!